네, 오늘의 정치포커스 권영진 대구시장님 모시고 우리 대구 지역에 대한 자세한 이야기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먼저 질문에 드리기 앞서서 양파TV 시청자분들께 간단한 인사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양파TV 시청자 여러분, 이렇게 만나 뵙게 돼서 반갑습니다. 우리 지금 나라도 어렵고 또 대구도 어렵습니다. 그러나 우리가 대한민국 수립되고 난 이후에 우리 대한민국이 이렇게 비약적으로 발전하는 동안 우리는 숱한 시련과 도전을 다 이겨냈습니다. 저는 현명하고 자랑스러운 우리 국민들, 대구 시민들이 지금의 위기도 잘 이겨낼 거라고 봅니다. 도전과 시련 없는 성공과 영광은 없습니다. 우리가 이 위기를 더 큰 성취와 그리고 영광으로 맞이할 수 있도록 양파TV 시청자 여러분께서 국민적 힘을 모으는데 함께해 주실 것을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본격적인 질문 드리겠습니다.
네.
지난 30일에 서문시장 4지구 대형 화재로 인해서 시민들과 또 상인들이 많이 비통해하고 있습니다. 이 상인들과 시민들에게 희망과 격려의 말씀과 또 재난 수습과 복구 방안에 대해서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참으로 가슴 아프고 참담한 일입니다. 679개 상점이 다 타버렸고 지금 하루아침에 정말 어려운 상인들이 길바닥으로 이렇게 나앉게 되었습니다. 정말 가슴 아프고 또 한편으로는 우리가 2005년도에 이지구 상가 대형 참사를 겪고도 화재 예방에 대한 철저한 대책을 못해서 똑같은 그러한 참사를 다시 겪게 되었다는 것에 대해서 참으로 또 송구스럽기도 하고 또 우리 대구뿐만 아니라 우리 대한민국 전체의 안전에 대해서 다시 한번 돌아봐야 된다라는 이런 생각을 합니다. 우선은 상인들께서 빨리 생업으로 돌아가실 수 있도록 대체상가를 마련하고 그리고 생활 안정과 경영 안정을 위해서 지원하는데 중앙정부와 협의해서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두 번째는 지금 4지구 상가뿐만 아니라 지금 1지구 아진상가 그리고 5지구 명품 아울렛도 지금 구조적으로 똑같습니다. 만약 여기도 불이 난다면은 이번과 같은 그런 사고로 이어질 수밖에 없습니다.
이 문제와 관련해서 근원적인 화재 대책을 이제는 세울 때가 됐다고 생각합니다. 상인 여러분들께서도 안전, 내 재산을 지키는 건 내가 지킨다, 이런 각도에서 지금 법적으로 지원해 주는데 한계가 분명합니다. 이 법을 바꾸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나 무엇보다 상인 여러분들께서 이번 사고에서도 나타났듯이 물건을 스프링클러 바로 앞까지 쌓아둬서 스프링클러가 제 기능을 못한다든지 방화구역도 없이 그렇게 계속해서 물건들을 쌓아놓는 이것이 또 한편으로는 큰 재산상의 피해로 가는 것입니다. 이 부분 관련해서 상인 여러분들께서도 이번 기회에 정말 다시는 일이 없도록 내 재산은, 내 안전은 내가 지킨다, 이런 각오로 협조해 주실 것을 부탁을 드리고요. 대구시는 최선을 다해서 중앙정부에게 제도 개선할 건 제도 개선하고 또 중앙정부와 우리 대구시의 재정적 지원이 가능하도록 규정을 바꿀 거는 바꾸도록 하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이 기회가 서문시장의 위기가 아니라 서문시장이 세계적인 명품 시장으로 다시 거듭날 수 있도록 서문시장 종합 활성화 대책도 착실하게 추진하겠다, 이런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네, 대구시가 조속한 복구를 위해서 많은 노력을 하겠다고 말씀을 주셨는데요. 또 영남권 신공항은 김해 신공항 건설로 또 대구공항은 통합 이전하는 것으로 결론이 났는데요.
네.
대구공항 통합 이전의 필요성과 또 향후 추진 방향에 대해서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우리가 영남권 신공항이 무산되는 것은 정말 가슴 아픈 일이고, 사실은 이러한 정책 결정을 한 것은 지역의 균형 발전과 대한민국의 미래라는 큰 철학적인 그리고 정책적인 마인드가 저는 부족했기 때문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러나 지금 우리가 영남권 신공항 무산에 대해서만은 가슴 아파하고 있을 겨를이 없습니다. 이번 기회에 우리가 대구 경북 거점 공항을 제대로 된 공항을 갖추도록 하는데 우리 대구 경북이 힘을 합쳐야 될 것 같고요. 그리고 또 한편으로는 대구공항과 K2 군공항을 이전함으로써 우리 대구에 그동안 엄청나게 시민들을 많은 피해를 주었던 이 소음장애 그리고 고도제한 문제를 해결함으로써 K2와 민간공항을 대구의 새로운 거점으로 이렇게 발전시켜 나가는 이러한 대역사를 우리가 함께 추진하는 것이 통합신공항 이전입니다. 통합신공항 이전이 발표되고 나니까 시민 일부에서는 왜 가까운 민간공항은 두고 K2만 이전하지 왜 통합해서 이전하려고 하느냐, 이런 문제제기가 있습니다. 있을 법한 얘기입니다. 그러나 현실적으로 지금 민간공항을 두고서는 K2 군공항을 이전할 방법이 없습니다. 왜냐하면은 지금 전국에는 이러한 K2와 같은 군공항이 16개나 됩니다. 모두 다가 이전해 달라고 합니다. 그러나 이것을 국가 재정으로 이전할 경우에는 막대한 재정 때문에 도저히 해결할 길이 없어서 2012년도 군공항 이전 및 지원에 관한 특별법이 만들어질 때 현재 군공항을 개발해서 그 개발 이익으로 새로운 군사기지를 짓는 걸로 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지금 현재 대구공항의 사정은 민간공항이 따로 활주로를 가지고 있거나 하질 않습니다. 지금 K2 군공항의 활주로를 빌려 쓰고 있고 공항청사와 주차장만이 민간공항 부지입니다. 그래서 민간공항을 존치할 경우에는 K2 자체를 이전하고 개발이 불가능합니다. 또 고도 제한은 군공항보다는 민간공항으로 남을 경우에 훨씬 더 넓어지기 때문에, 그렇기 때문에 민간공항을 두고서는 K2 이전이 불가능합니다. 그래서 정말 24만 명이라는 극심한 소음에 이 피해를 입고 있고, 또 대구의 도심의 3분의 1이 지금 개발이 되지 않고 있습니다. 그리고 민간공항을 여기 둘 경우에는 이 공항도 제대로 된 공항으로 확장이 불가능합니다. 활주로 길이도 못 늘리고 그리고 청사를 더 확장할 데도 없습니다. 이 기회에 군공항과 민간공항을 함께 정말 대구에서 가까운 거리에 이전해서 제대로 된 대구 경북의 거점공항을 만들고 K2와 민간공항 부지는 대구 미래를 위한 새로운 신성장 거점으로 그렇게 개발해내는 것이 이게 바로 대구의 변화이고 혁신이고 희망을 만드는 일이다, 이렇게 생각합니다. 시민 여러분들께서 이와 관련해서 뜻을 모아주시고, 또 혹시나 이것을 잘 모르고 그냥 민간공항은 존치하자라는 얘기가 나오면은, 야, 그 민간공항을 존치하자는 얘기는 현실을 그대로 두고 아무런 변화 없이 이 고통을 계속 유지하자는 것밖에 안 된다, 이렇게 설득해 주실 것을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또 다음 질문 드리겠습니다.
네.
근래 대구가 섬유도시 자동차 부품도시에서 첨단 산업도시로 탈바꿈 중인 것 같은데요. 그중에 미래형 자동차 산업의 발빠른 대응이 또 눈에 띕니다. 그 내용에 대해서 또 소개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우리 대구가 과거에 경제적으로도 굉장히 대한민국을 선도하는 도시였습니다. 그런데 지금 대구는 경제적으로 침체돼 있고 일자리는 부족해서 청년들은 떠나가는 이런 도시가 됐습니다. 왜 이렇게 됐냐? 우리가 1980년대 중반부터 90년대 중반까지 우리 대한민국의 산업에 큰 축의 변화가 있는데도 불구하고 우리는 80년대까지 누리던 섬유산업, 특히 원단 중심의 섬유산업에 너무나 오래 도취되어서 우리가 새로운 신성장 거점이라고 할 수 있는 산업용지 만들어서 기업을 유치하는 것도 우리가 게을리했고, 또 한편으로는 빨리 새로운 산업으로 전환하는 것에서 실패했기 때문에 그 여파가 10년 이후인 지금부터 나타나고 있는 것입니다. 만약에 우리 대구의 산업을 이대로 두면은 앞으로 10년, 20년 후에 우리 후세들은 더 어려운 대구에서 살게 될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지금 있는 섬유산업이나 또 자동차 부품 산업도 그대로 경쟁력을 갖도록 하되 미래 신성장 산업을 우리가 빨리 키워내야 됩니다. 이걸 키울 수 있는 또 우리가 땅도 만들어져 있습니다. 국가산단이나 테크노폴리스 그리고 첨복단지 등 우리가 600만 평의 새로운 공업산업용지를 개발해서 지금 기업을 유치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앞으로는 새로운 신성장 산업으로 우리는 물산업 그리고 에너지산업, 의료산업, IoT 산업과 함께 미래형 자동차 산업을 대구의 먹거리로 새롭게 키워내야 됩니다. 특히 이 중에서 미래 자동차는 굉장히 중요합니다. 왜냐하면 지금 대구 주력 산업이 자동차 부품입니다. 그런데 이 자동차 부품의 대부분이 지금 가솔린을 쓰는 내연기관 powertrain 쪽입니다. 그런데 세계 자동차 시장의 추세는 전기자동차와 자율자동차로 급격히 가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빨리 발빠르게 대응해서 미래형 자동차로 가는 기술을 축적하고 테스트 베드를 만들고 그리고 시장을 확보하는 전략으로 나가야 됩니다. 그리고 이참에 부품 기업만 가진 도시로는 한계가 분명합니다. 그래서 미래형 자동차 시대에는 전기자동차를 비롯해서 완성차를 대구에서 만드는 그런 대구를 만들자, 이런 계획을 가지고 지금 현재 전기자동차 인프라를 충분히 갖추고, 또 한편으로는 자율형 자동차 분야는 우리가 대한민국에서 특화 전략 산업으로 만들어서 이 모든 것을 가능한 테스트 베드 도로와 test bed zone을 만드는 일을 하고 있습니다. 그와 더불어서 우리가 내년부터는 1톤 전기차부터 대구에서 완성차를 생산하는 도시가 될 것입니다. 이걸 바탕으로 해서 우리는 승용차까지를 전기자동차를 생산하는 도시로 가야 됩니다. 이기에 시민들께 한 가지 부탁드리고 싶은 것은, 우리 대구가 자연적으로는 참 좋은 도시입니다. 그러나 분지가 되다 보니까 바람길이 없어서 미세먼지 부분들이 여기서 생산된 것들이 밖으로 빠져나가질 않습니다. 그러려면 좋은 도시를 만들려면 우리가 공해가 없는 친환경 자동차, 전기자동차를 빨리 많이 보급해야 됩니다. 이 전기자동차는 대구를 친환경 도시로 만들기 위해서 필요하지만은 대구가 미래형 자동차 산업도시를 위해서도 필요합니다. 시민들께서 여기에 힘을 합쳐주시고 가능하면은 앞으로 자동차 구입하실 때 전기자동차를 구입해 주실 것을 부탁드리고 싶습니다.
네, 말씀대로 미래형 자동차 산업과 더불어서 국가 산업단지에 물산업 클러스터를 조성하는 등 물산업 육성에 또 많은 노력을 하고 계신 것 같은데요. 그동안의 성과와 또 향후 추진 계획과 또 대구 경제에 미치는 기대 효과에 대해서도 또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지금 물산업에 대해서는 우리 대한민국이 아직도 굉장히 인식이 낮습니다. 지금 사실은 반도체 산업을 굉장히 큰 산업으로 보고 있는데 물산업 시장은 지금도 세계 시장은 반도체 시장의 2배입니다. 그리고 우리가 정말 물을 물 쓰듯이 해서 너무나 많은 물을 오염시켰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앞으로 이것을 복원해내는 재이용하도록 만드는 물산업 시장은 해마다 커져나가고 있습니다. 세계적으로는 물산업은 중요한 미래 산업이 되는데 우리 대한민국은 아직도 물산업을 키우는 준비를 제대로 하지 못했습니다. 이 일을 대구가 하고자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 대구 국가산업단지에 정말 세계적인 국가물산업 클러스터를 만듭니다. 여기는 기업들만 들어오는 것이 아니라 물산업 관련 기술을 만들어내는 진흥시설, 그리고 이 물산업은 인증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테스트를 거쳐서 세계 시장으로 나갈 수 있는 인증을 받는 시설, 그리고 또 한편으로는 공동 마케팅할 수 있는 비즈니스 센터가 한꺼번에 들어오는 국가물산업 클러스터입니다. 이제 금년도에 이 착공을 해서 2018년 되면 1단계 작업이 완성이 됩니다. 그 전에 지금 우리는 국가물산업 클러스터에 이미 롯데케미칼 대기업과 같은 16개 기업이 입주하기로 했습니다. 이런 기업들을 국가물산업 클러스터가 완성되기 전에도 중국, 미국 시장에 진출해주는 일을 대구가 돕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미 중국과는 2개의 합작회사를 만들었습니다. 앞으로 정말 좋은 기업들 더 많이 유치하고 이 기업들이 서로 어깨동무를 해서 대구에서 대한민국의 물산업이 정말 세계적인 산업으로 커나갈 수 있도록 해나가면은 대한민국의 미래 먹거리뿐만 아니라 대구의 일자리 창출과 대구 경제 활성화에 물산업은 그 중핵을 차지할 거다, 이렇게 생각하고 물산업 육성에 집중해 나갈 생각입니다.
네, 정말 말씀대로 일자리 창출과 또 지역 경제 활성화에 크게 기여를 할 것 같은데요. 대구시가 또 전국 최초로 광역과 기초자치단체 분권 협의회를 구성하는 등 지방분권에 대한 의지를 보이고 있습니다.
네,
또 시장님께서 강조하시는 분권의 내용과 또 필요성에 대해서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렇습니다. 우리가 대한민국이 이 해방 이후에 대한민국을 세우고 지금 이제 작년이 건국 해방 70주년, 광복 70주년이었습니다. 근데 그 우리 현대사를 보면 우리가 비약적인 발전을 해왔습니다.
경제적으로도 그렇고 민주화에서 그렇고. 그런데 우리는 지금 이제는 성장의 한계에 부닥쳐 있습니다. 왜 그러냐 하면은 우리가 대한민국을 세우고 우리 전체의 국가 경영 시스템이 막강한 중앙 집중입니다. 우리가 분단 국가에서 빠른 성장을 하다 보니까 모든 내외적 자원들을 중앙에 몰아줘서 중앙이 집행하는 일사불란한 체제로 왔습니다. 그러나 지금까지는 성공을 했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2만 불 시대에서 딱 턱걸이에 걸려 있습니다. 2만 불 시대를 돌파하고 3만 불, 4만 불 시대로 가기 위해서는 이제는 중앙 집권, 그리고 또 중앙 집권은 수도권 집중으로 표현되는 이러한 발전 전략으로는 더 이상 나갈 수가 없습니다. 지금 지방은 텅텅 비어서 문제이고 수도권은 꽉 차서 문제입니다. 이제는 지방의 힘이 대한민국 나라의 힘이 되는 시대를 만들어야 됩니다. 그러려면은 모든 것이 집중되어 있는 중앙 권력을, 권한을 지방으로 분산시키는 분권 대한민국을 반드시 만들어야 됩니다. 이 분권에는 우선은 재정권의 지방 이양이 필요합니다. 지금 국세와 지방세의 비중이 80대 20입니다. 세금은 국가가 80%를 다 걷습니다. 그런데 이 돈을 쓰는 것은 지방이 60%를 씁니다. 그러다 보니까 해마다 예산 때 되면은 각 지방들이 중앙에 가서 예산 더 딸려고 싹싹 빌기까지 합니다. 여기서 뭐 지방자치가 이루어질 수가 없는 것이죠. 그다음에 조직 문제와 관련해서 모든 것이 중앙이 다 틀어지고 있습니다. 제가 대구시장이지만은 국장급 자리를 하나 더 늘리지 못합니다. 각 지방마다 다 특성 있는 부서를 만들고 운영을 할 수 있어야 되는 이런 부분도 하나도 되지 않습니다. 법적으로 가면은 정말 미국이 똑같은 대통령제를 하고 있지만 미국은 주 단위로 연방제입니다. 주헌법이 있습니다. 우리나라는 중앙에서 결정하는 법이 모든 지자체를 똑같이 일사불란하게 규제하고 있습니다. 이래가지고는 지역에 있는 특색 있는 발전을 못합니다. 그래서 이번 기회에 그동안 우리가 길게 보면은 광복 70년의 국가 경영의 틀, 짧게 보면은 87년 헌법이 만들어졌던 헌법 질서를 틀을 이번엔 깨야 됩니다. 그래서 헌법 전문에 대한민국은 분권 국가임을 분명히 명시하고 재정권, 입법권, 그리고 조직권을 과감하게 지방으로 이양하는 이런 분권이 실현되지 않으면은 저는 대한민국의 미래가 없다. 특히 통일시대로 나가려면은 분권 대한민국을 반드시 만들어야 된다, 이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네. 또 요즘은 지도자의 리더십 중요성이 크게 대두가 되고 있습니다. 서울시 정무부시장으로서 리더를 보좌할 때와 또 현재 대구시장으로 일하실 때 차이점은 또 어떤가요?
네, 사실은 제가 대구시장을 하면서 지방이 이렇게 어려운 줄 몰랐습니다. 제가 서울시장님 만나 뵈면은 저도 부시장을 해봤으니까, 야, 시장님은 정말 행복한 여건에서 시장하십니다. 왜냐하면은 서울시장은 기업을 유치하고 일자리를 만들려고 하는데 시장이 나설 필요가 없습니다. 왜냐하면은 가만히 있어도 기업이 몰려오고 사람들이 몰려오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런데 대구시장은 시장이 제일 먼저 해야 될 게 기업 유치하고 일자리 만드는 일입니다. 사실은 기업 유치하고 일자리 만드는 것이 시장이 열심히 뛰면은 효과가 있습니다. 지금 효과도 나타나고 있습니다. 그러나 기본적으로 정말 우리가 지방이 기업하기 좋은 도시, 또 지방에 많은 권한이 이양돼서 이렇게 해야 되는데, 참 지방에 우리가 이 기업 유치하기가 참 어렵습니다. 대한민국이 추풍령 이남으로는 기업이 내려오지 않으려고 한다는 그런 자조적인 얘기가 있듯이, 그런 면에서 보면은 참 서울시장하고 대구시장은 해야 될 일에 있어서도 현격히 차이가 나고요. 또 서울은 사실상 재정 자립도가 100%인 도시입니다. 뭐 지금 이 서울시 재정이 자립도가 한 80% 좀 넘는다고 하지만, 그거는 복지비나 이런 것들이 국가 사무가 위임되다 보니까 조금씩 퍼센티지만 줄어들 뿐이지, 서울은 재정도 넘쳐나는 도시입니다. 그런데 우리 대구는 재정 자립도가 42%밖에 되지 않습니다. 이런 열악한 재정 여건에서 대구시장으로 한다는 것이 참 힘듭니다. 그런데 또 그래도 반대로 생각해 보면 저희 이래 생각합니다. 대구가 잘 나가고 편한 도시면은 내가 대구시장 하는 보람이 없지 않겠냐. 대구가 어렵기 때문에 한번 소명감을 가지고 일 해볼 만하다. 이런 각오로 일하고 있습니다. 예.
네, 다음 질문 드릴 텐데요. 시장님의 일정을 보다 보면 참 몸이 10개라도 부족할 것 같은데 만약에 시장님께서 일주일간의 자유 시간이 주어진다면 어떤 것을 하고 싶으세요?
우선요, <laughs> 핸드폰 다 버리고요. 어디 참 조용한 산속에 들어가서 자고 먹고 책 읽고 이러면서 한 일주일 좀 보내봤으면 좋겠어요. 아마 그런데 대구시장 하는 나는 그런 시간들이 안 주어질 것 같아요. 운명이려니 하고, 하여튼 제가 하는 일을 즐겁게 또 시민에게 봉사하는 그런 시간들로 한순간 한순간을 채워나갈 수밖에 없다. 그것이 나한테 주어진 운명이고 소명이다. 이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네, 마지막으로 양파TV 시청자분들께 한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양파TV 시청자 여러분, 그리고 대구 시민 여러분, 지금 나라도 어렵고 또 우리 대구도 어렵습니다. 그러나 저는 우리 국민들이, 우리 시민들이 이 위기를 잘 이겨내고 기회로 만들 거라고 봅니다. 왜냐하면 우리가 그동안 대한민국이 대구가 걸어왔던 우리 역사를 돌아보면은 우리는 국민들은 위대하게 모든 시련을, 도전을 극복하고 성취를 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또 어떤 면에서 보면은 도전과 시련 없는 성공과 영광은 없을지 모릅니다. 우리가 그 속에서 우리 시민들이 마음을 모으고 힘을 합치는 게 대단히 중요합니다. 이 도시는 시장의 도시도 아니고 만여 명 공무원의 도시도 아닙니다. 250만 시민 여러분의 도시입니다. 여러분이 이 도시를 사랑해 주시고 이 도시를 좋은 도시로 만드는데 참여하고 봉사하고 그렇게 해주셔서 정말 noblesse oblige, 지도자의 책무성을 넘어서 citizens oblige, 시민적 책무성이 높은 그런 좋은 도시 만드는데 함께 해주실 것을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오늘 말씀 감사드립니다.
예, 감사합니다.
네.